오늘의 묵상, 불멸의 왕 2. 저자 최리랑. 불멸의 왕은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그의 딸을 무척 사랑하였다. 늘 딸아이에게 관심을 쏟으며 사랑과 정성으로 아이를 키웠다. 그러나 아이가 자라면서 이 불멸의 왕은 너무나 힘들어했다. 아이는 버릇이 없었고 아버지에게 대들고 신하들을 괴롭히며 말썽꾸러기였다. 불멸의 왕은 그래도 딸아이를 사랑으로 훈육하며 키우려 했지만 아이는 자라면 자랄수록 더욱 말을 듣지 않고 제멋대로였다. 어느 날 딸아이가 결혼을 할 나이가 되자 불멸의 왕은 딸아이를 불러 이웃나라 왕자와 결혼할 것을 당부했다. 그러자 이 공주는 나는 결혼할 마음도 없고 늘 내가 하는 일에 사사건건 반대하는 아버지가 싫어요. 아버지가 죽었으면 좋겠다고요. 라며 울부짖으며 나가버렸다. 이 불멸의 왕은 마음이 너무 아팠다. 그리고 전쟁이 터졌다. 불멸의 왕이 전쟁터에 나가려 하자 공주도 갑옷을 갖춰 입고 전쟁에 나가겠다고 말했다. 불멸의 왕은 딸아이를 보고 그냥 성에 있으라 했지만 공주는 끝내 전쟁터에 나갔다. 적군과 맹렬한 전투 속에 공주도 칼을 휘두르며 열심히 싸웠다. 바로 그때 적군이 공주를 향해 활을 겨누었다. 불멸의 왕이 그것을 보고 공주를 미쳐뜨리고 자신이 대신 화살을 맞았다. 피 흘리며 죽어가는 아버지를 보고 공주는 소리를 지르며 눈물을 흘렸다. 불멸의 왕은 죽어가면서 유언을 남겼다. 내 사랑하는 딸아, 너는 세상에서 소금 같은 왕이 되거라. 너의 존재를 드러내려 말고 만인을 위해 너의 생명을 헌신하는 소금 같은 왕이 되어다오. 이 말을 하고 불멸의 왕은 죽었다. 전쟁은 끝이 났고 공주는 아버지의 유언을 따라 나라를 다스리며 백성을 이끌어갔다. 늘 아버지의 유언을 되새기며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는 공주를 보며 백성은 공주의 아버지인 불멸의 왕을 늘 기억하며 살아갔다.
주님도 이와 같으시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대신 달려 죽으신 예수님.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빛과 소금으로 세상을 살아야 하겠다. 소금은 자신을 녹여 맛을 낸다. 자신을 희생해서 타인을 위해 멋지게 생을 마감한다. 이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야 할 바른 자세인 것 같다. 오늘의 묵상 이었습니다.